입 막아서 했는데?
입 막아서 했어? 그럼 어떻게 했는데? 옳지, 잘했어. 오늘 근데 왜 기침 나지?
나 좀 아파요.
여기 좀 아파? 어디가 아파?
바꿔야지.
발가락이 아파? <laughs> 우영아, 누가 제일 보고 싶어? 어, 뽀뽀해줘. 엄마 그거 너무 좋아.
엄마, 엄마, 엄마 내 집 어딨어?
응. 응.
여기는 무슨 집이야?
여기?
어.
여긴 남의 집.
왜요?
이거 할 수 있어?
저녁이지. 이것도 뭐.
어, 진짜 잘하네 이제?
엄마, 나는 엄마가 제일 좋아요.
엄마 제일 사랑해? 아, 고마워. 엄마는 우영이랑 아빠 제일 사랑해.
여기는 무슨 집이야?
안 듣니? 우영아, 이거 언제 적? 근데 어, 쉣.
야, 야, 우리 가방도 빠봉 보고 했잖아.
쉣. 아, 맞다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